누구지? 누굴까? 일단 근데 만 이천 원짜리를 공짜로 준 거는 진짜 개이득이다. 카카오 thank you. 니 진짜 과연 누, 누구야? 사쿠야다. 와, 너무 좋은데? 아이, 그 나는 진짜 짜치는 거 줄 줄 알았는데 공식, 공식 굿즈를 주는 거였구나. 너무 좋은데요? 아싸. 이렇게 나와가지고 봐야겠다. 어떻게 하는 거지? 어떻게 하는 거지? 나 이런 거에 재능이 없는데. 아, 아, 여기 위에 이렇게 있구나. 아, 쿠야 두 장이네. 하나 넣어놔야겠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아들 사진 같네. <laughs> 사쿠야는 남자친구 사진이 아니라 아들 사진 같아. 아, 귀엽다. 요새 약간 사쿠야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너무 귀여워. 얘 웃는 것만 봐도 막 힐링이 돼. 아들 잘 달고 다니겠습니다. 야, 감사해요, 카카오. 오늘은 키링을 만들 거가 택배가 왔고요. 이거는 홍대에 버터 매장 갔는데 시나몬롤, 시나몬롤 이렇게 돼 있는 키링 만들 수 있는 포카 넣을 수 있을 것 같은 게 있어서 사와봤어요. 우선 택배를 먼저 뜯어볼게요. 저는 샐러드 마켓에서 샀고요. 그 유튜브 보고 따라 산 거라서 그분이 샐러드 마켓에서 사셨다길래 따라 샀어요.
짠! 애들 릴스에 들고 나온 그 핸드폰입니다. 저는 시나모롤 버전을 샀고요. 제 최애는 유우시기 때문에. 이렇게 분리가 되거든요. 여기에다가 레터 버전에 들어있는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제가 레터 버전은 지금 하나밖에 없는데 유우시 풀 버전으로 하나 지금 반택을 시켜놨거든요. 올 거기 때문에 우선 여기에 있는 스티커를 먼저 하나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귀엽겠죠? 저기에 들어가기엔. 엄마 방에서 자리를 찾아왔습니다.
오늘 진짜 힘든, 조금 심적으로 힘든 날이었는데 요새 덕질하는 걸로 힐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딱. 이거를 짠! <laughs> 귀엽다. 아, 귀엽다. 아, 얘는 구멍이 안 뚫려 있어요. 그래서 이건 그냥 장식용이 됐다. 저는 시나모롤 진짜 유우시랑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너무 귀엽고 깜찍하니까. 이제 지금 포카가 두 개밖에 없거든요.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이 위시 팬미팅 그 포카랑 입장할 때 주는 포카랑 이번에 나온 이 포카밖에 없어요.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소중한 포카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얘를 여기다 같이 넣어줄까?
이렇게 너무 귀엽죠? 귀엽다. 얘는 이렇게 돼 있어서 불안하지 않게 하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키링 완성. 오늘은 레터 버전 반, 반택을 시킨 게 왔거든요. 제가 유우시 버전 풀 세트으로 샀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사실 온 지 좀 됐는데 귀찮아가지고 <laughs> 못 뜯다가 오늘 낮잠을 한 세 시간 때려가지고 심심해져서. 원래 덕질은 취미생활이니까 이렇게 심심할 때 하는 게 맞죠. 과연 사기가 아니라 안전하게 왔을지 한번 이렇게 잘 싸주셨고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한번. 대박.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저는 진짜 우시 파랑머리 너무 좋아요. 진짜 네가, 네가 송버드다. 진짜 너무 좋고 대박. 이거 똑같이 들어있고, 이걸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나중에 쓰고 싶으면 복사를 해서 여러 장을 복사를 해둔 다음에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컬러 인쇄해가지고. 일단 미니 씨디 들어있고. <gasps> 대박. 아, 풀 세트으로 다 있네요. 그냥 앨범처럼. 하자가 없어요. 너무 좋은데? 저 이 도넛, 도넛 너무 갖고 싶었어요. 도넛 포카. 아, 진짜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다가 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시 포카가 두 개인데 이번 송버드가 하나는 이렇게 만들어서 그때 넣어놨고 이렇게 하나 더 채웠습니다. 짠! 너무 예쁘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어떡해.